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하나님, 오늘 예배를 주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하옵소서. 지금 이 자리에 모인 우리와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충만함을 동일하게 주옵소서. 구원의 길 훈련을 통하여 모든 성도들이 평신도 선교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복음의 가치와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주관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땅의 흙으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처음부터 우리 인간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선악과를 주시고 우리에게 먹지 말고 살라는 생명 언약을 주셨습니다. 우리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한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에게 근본 문제가 왔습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마귀의 미혹을 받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죄를 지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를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우리 인간은 그 결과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상태인 불신자 상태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는지라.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하나님을 떠나 영적 문제가 왔습니다. 그것은 마귀의 자녀가 되었고 운명에 사로잡혔다는 뜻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우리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게 됩니다. 우상 문제입니다. 이 세상 풍조를 따라 점을 치고 굿을 하고 미신을 믿고 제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로 인해 정신 문제도 옵니다. 하나님을 떠나 어, 고아들처럼 불안하고 성공의 자리에 있어도 공허하고 허무하며 심각한 우울증 증세로 심하면 자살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육신 문제도 찾아옵니다. 중풍과 암과 수많은 불치병 등으로 고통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음이 끝이 아니고 우리에게는 내세 문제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 있고 죽음 이후에 심판을 받아 지옥에 갈 운명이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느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여호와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이 문제가 나의 죽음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 후손들에게까지 전달된다고 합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대물림되게 됩니다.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들이 모든 방법을 써서 몸부림을 치게 됩니다. 인간의 방법입니다. 종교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종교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철학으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로 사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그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철학으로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선행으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 무리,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과 같으며 우리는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선행으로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방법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셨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모진 고난을 받으사 죽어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다시 사흘 만에 살아나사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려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이것들을 증언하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재림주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세 가지 직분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죽음의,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으신 참 왕으로 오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참 제사장으로 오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의 몸을 찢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참 선지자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해결자이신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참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음이라. 참 제사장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에서 완벽하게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참 선지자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구 절부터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그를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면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영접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언제 영접하면 될까요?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오늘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라. 우리는 오늘 하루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영접 기도를 저를 따라해서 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 여러 가지 문제로 불행하게 살았습니다. 지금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참 왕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참 제사장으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참 선지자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지금 성령으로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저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참 행복 누리게 하옵소서. 진리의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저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저를 따라 <laughs> 같이 외치시겠습니다. <laughs> 우리는 하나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 자녀입니다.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신자의 축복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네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참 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를 천국 가는 그날까지 성령께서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하면 응답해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천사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우리에게 흑암을 결박할 수 있는 권세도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우리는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우리를 세계복음화하는 증인 삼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마음껏 누리시는 성도님들과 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으로도 감사한데 복음 전하는 일에 증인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시공간 초월하는 능력으로 구원의 길을 선포하는 우리들에게 또 선포되는 현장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옵소서. 복음으로 우리 안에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고 현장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